여기가 지금 한라산 가는 길인데 보이시나요? 눈 왔어요. 한라산에도 눈이 와가지고 구경 가는 거예요. 충전 서비스? 아, 그니까 기다려야 되니까. 눈 왔어요. 제주는 지금 눈이 왔답니다. 지금 이 제 눈에는 보이는데 나무에 가려가지고 저기 한라산에 눈 온 장면이 영상에는 안 담기네요. 저기
어, 안 가고 있어. 아이고, 나 가자.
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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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어 어떻게 어떻게
아, 코앞에 났어. 안 가, 안 가.
어 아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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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
밀려, 밀려, 밀어야 되는 거야? 아, 제발, 아버지, 어머니, 제발 조금만 나가. 안 간다.
어떻게
이런 경우 다 있네. 아니, 충전하고 싶더라.
충전 차 충전 전기차인데 멈출 것 같아요.
오르막, 오 퍼센트 오르막이라서. 어,
우리, 우리 콩이가 밀어야 될 것 같은 느낌, 적인 느낌. 그러나 갈 때까지 가봅니다.
안 되면 저거 뭐 불러야 돼.
너무 아 멋있을 것 같은데.
서비스 아, 내리막이다.
아 미치겠다. 어! 어! 멈췄어 이제? 멈춰버렸어? 차 멈췄습니다. 아, 다음에 또 찍, 찍을게요.